안녕하세요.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행복을 찾아 떠나고 싶은 오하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일도 쉼도 놓치지 않을 거예요. <laughs> 신여원입니다.
하루에 몸이 세 개라도 모자란 일개미 이성원입니다.
저희 오늘 뭐 하러 모였나요?
방학 계획표 가장 마지막에 적어본 게 언제인가요?
전 초등학교 때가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방학 계획표를 한번 작성을 해볼 건데요.
오.
네, 종이 주시겠어요?
오, 이거 진짜, 진짜 그거다. 진짜 초등학교 때 썼던 그거예요.
써볼까요?
다 했어. 저도 다 했습니다.
저희 이제 저희의 방학, 의미 있었던 방학 시간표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
아니, 근데 궁금한 거 있는데 음. 왜 제주 감귤을 그려놓으셨어요?
아, 이거 제주 감귤인데요. 귀엽죠?
감귤 안 같긴 한데 <laughs> 감귤이라니까.
일단 감귤인지는 모르겠지만 감귤이라고.
제가 그 이 학년 일 학기를 끝나고 여름방학 때 이 학년 일 학기 때 너무 힘들고 약간 막 공부에 대한 회의감과 좀 너무 지쳐 있어서 제가 힐링을 하러 제주도로 떠났어요. 그래서 제주도에서 한 달 살기를 했는데 그러면서 이렇게 지냈습니다. 그래서 잠을 엄청 많이 자고, 사실 원래 제주도를 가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뭐 일출도 보고 그리고 막 책도 읽고 아침 바다를 보고 이러고 싶었어.
바다 보고 책 읽고.
근데 내가 제주도에서 게스트하우스에서 스텝을 했는데 거기 근무가 세 시부터 시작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전까지 잠을 잤죠. 그 전까지 잠을 자고 일어나서 책을, 제가 제주도에 오- 간 목적이 완전 쉬러 간 거여가지고 책을 읽고 좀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을 많이 가졌어요. 그래서 나 스스로에 대한 생각을 좀 정리를 하고, 그러고부터 이제 게스트하우스에서 근무가 있는 날에는 근무를 쭉 하고 근무가 없는 날에는 제주도를 이제 돌아다니면서 놀았죠.
저는 방학 때 정말 쉼과 노음을 왔다 갔다 병행을 했어요.
어, 어, 어.
그래서 어, 사실 저희 학교가 봉사활동 시간이 있어야, 이렇게 봉사활동 시간이 있어야 장학금을 받을 수가 있어요.
<laughs> 아, 장학금을 위해 한 거다?
아,
그래서 뭔가 큰 뜻을 품고 한 건 아니지만 장학금을 위해서 봉사활동 이십 시간을 채워야겠다 해서 시작을 한 거예요.
아.
좋겠다. 난 장학금 받는 거 그 고려도 안 하는데.
일단 모르니까. <laughs> 그래서 이렇게 봉사활동을 했는데 되게 생각 없이 갔는데 이 봉사활동이 뭐였냐면 그 자폐증을 가진 친구들이랑 봉사 캠프를 가고 그 친구들한테 뭐 약간 옆에서 지도 교사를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어요.
응, 응, 응. 응.
근데 이때 두 시간은 맨 처음에 가서 자폐증이라는 게 어떤 건지, 그리고 그 자폐증을 가진 아이들을 대할 때 어떤 식으로 대해야 하는지 그런 자세들을 배우는 시간이었어요.
응. 아, 배우는구나.
이 두 시간 동안 오티를 듣고 이제 그 다음 주부터 세 시간 동안 아이들이랑 시간을 같이 보내고 뭐 모자 만들기, 목걸이 만들기 이런 걸 진행하고 그 다음날 어, 아예 다른 지역으로 캠프를 떠났어요.
응. 아,
근데 제가 이 활동을 하면서 일단 그 친구들이 너무 티 없이 맑은 거예요.
아,
저는 약간 첫 대학 생활을 하고 엄청 찌든 채로 그냥 아, 일단 봉사활동 시간 채워야겠다 이런 뭔가
아.
마음으로.
맑지 못한 그런 마음으로 봉사를 하러 갔는데 너무 맑게 웃고 너무 좋아해 주는 거예요.
아, 응, 응, 응.
진짜 뭔가 이유 없이 사랑받는 느낌?
응, 응, 응.
그런 걸 되게 많이 느꼈고, 저희가 이제 봉사 끝나고 대학생 선생님들끼리 다 같이 모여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한 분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느꼈어.
아, 뭐 예를 들어서 뭐 성원이라고 하면 성원이가 제 말을 안 듣고 도망다니고 뭐 하기 싫다, 제대로 참여를 안 할 때는 솔직히 좀 미웠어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딱 그 거기에 담당자 선생님께서 아, 미웠다라는 표현이 참 좋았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되게 의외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 친구들을 너무 사람 대 사람으로 대해주는 것 같아서 감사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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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래서 저는 이 봉사활동을 통해서 어, 내가 진짜 생각지도 못한 약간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이런 뜻깊은 경험들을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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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항상 봉사를 가면은 아, 내가 주러 가야지 이런 마음으로 갔다가 더 많이 받고 돌아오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는 바쁘게 공모전 준비를 했는데 이 공모전 준비가 어, 되게 우당탕탕 시작했어요. 시작하는 거는 그냥 아, 일단 첫 방학이고 뭔가 스펙을 쌓아야 되지 않을까.
확인해야겠고.
근데 가서 어, 되게 많은 사람들을 만났거든요.
어,
또 저는 진짜 방학 동안 뭔가 이 활동 하나하나가 의미가 있기도 했지만 그 활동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응,
음, 맞아, 맞아,
음,
진짜 저한테 큰 힘이 됐던 것 같아요.
맞아.
그래서 그 공모전 준비를 같이 한 팀원들이랑도 지금까지 계속 친하게 연락을 하고 지내고 거기 가서 본 사람들한테도 되게 배운 점이 많아서 의미가 깊었고, 그 외에는 이제 학기 중에 잘 예, 만나지 못했던 고등학교 친구들을
음. 놀아야지.
음.
만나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laughs> 책 읽기를 가장한 넷플릭스 타임을
넷플릭스 타임.
<laughs> 넷플릭스 하나 추천해주세요.
가졌습니다. 어, 넷플릭스 저는 어, 잠, 아, 이거 십구 금 십구 금이라서 여기서 말씀, 아, 십구 금이 맞았나 그게?
이거 홍보 아니야, 홍보? 뭔데?
오티스의 이제 성원 씨는?
나 저의 방학 계획표는 정말 바빴어요. 이때 어느 정도로 바빴냐면 집에 들어오면서 몸이 힘들어가지고, 그러니까 마음이 힘든 게 아니라 뭐 육체적으로 힘들어서 울면서 들어왔던 적이 있어요. 길에서. 근데 그 날의 일정이었는데 일단 새벽 한 두 시 반쯤에 자서 이날 일곱 시에 일어났어요. 그래서 두 시간 동안 씻고 촬영 준비를 하고 한국경제 잡 촬영을 갔었는데 저는 대외 활동을 되게 많이 하는 스타일이라서, 근데 솔직히 대학생들한테 뭐 방송할 기회를 안 주잖아요. 잘 안 주는데 한국경제는 이제 그 안에 행사 사회 보고 잡뉴스 촬영, 뉴스 촬영하고 그리고 다양한 직업군에 계신 분들을 만나서 막 인터뷰할 수 있는 기회를 줬었어요. 이걸 끝나고 오프나 회의에 갔었는데 오프나가 뭐였냐면 뉴욕에 가서 열흘 동안 이제 유엔 본부를 돌아다니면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음.
근데 이게 숙대에 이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아, 처음 들었어요.
그래서 <laughs> 이 회의는 이제 그거 가기 전에 팀이 정해져요. 그래서 팀별로 이제 공부하고 그 유엔에 대해 공부하고 어떻게 하면은 가서 더 재밌게 놀 수 있을까 하고 여행 계획을 세우는 시간이었고, 오프나 회의를 끝나고 삼십 분 동안 택시를 타고 이제 을지로 쪽으로 가서 스마트 홍보대사 회의가 있었어요. 팀별 회의. 이거는 하나금융그룹에서 하는 스마트 홍보대사라는 대외 활동이었는데 연탄봉사, 생수봉사, 김장봉사, 그리고 점자책 만드는 봉사, 어, 이런 봉사까지 다 하고, 그리고 아 보육센터 가서 정원을 만들어줬어. 정원을 만들어줬고 마지막에는 키르기즈스탄으로 해외 봉사까지 갔다 왔어요.
봉사활동 여섯 개, 뭐 회의하고 촬영하고, 근데 심지어 더 있어. 네, 그래가지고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laughs>
그리고 그러고 나서 이제 이때 방학 때 제가 학교에서 유링크라는 그 리더십 그룹을 했는데 그 교환학생들이랑 네, 시간을 보내야 돼요.
아,
근데 이 리더십 그룹이 우리 숙대에만 있는 거 다들 아시죠?
네.
숙대에만 있는데 다른 데는 동아리만 있고 우리한테는 리더십 그룹이 있어요. 그래서 그 리더십 그룹 중에 하나가 교환학생들이랑 막 도와주고 같이 만나고 친해질 수 있는. 근데 일단 가장 좋은 건 영어를 정말 생활 속에서 접하고 쓰게 되니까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약간 홍보 같긴 한데 <laughs> 네, 유링크. 그리고 어, 교환학생이랑 저녁을 먹고 젊다라는 강연기획단체가 있는데 거기 총회를 하러 갔습니다. 이제 이 취지가 기회가 없는 대학생들, 멘토가 없는 대학생들에게 이제 강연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자라는 차원에서 네, 강연을 만들어가는 거였어요. 그래서 저 가서 두 시간 동안 총회를 하고, 아, 이날 근데 진짜 바빴네. 그래서 <laughs> 아홉 시 반까지 총회를 하고, 원래 총회 끝나고 뒤풀이가 있는데 저는 뒤풀이를 못 가고 심야 라디오 방송을 하러 갔었어요. 근데 이게 각 지역 방송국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공지사항을 찾아보면은 라디오 디제이를 모집하는 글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라디오 피디를 모집하는 것도 많고.
이런 거 하려면 다 부지런해야겠어요.
맞아. 열심히 찾아봐야 해.
다 찾아보고.
어. 그래서 혹시라도 이런 기회는 대학생들한테 많이 이제 주어지는 게 아니니까 방학 때 이용해서 그러니까 잘 찾아가지고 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 제가 일은 많이 하는데 놀긴 놀아야 되거든요, 성격상. 그래서 방송이 끝나자마자 뒤풀이를 다시 하러 갔어요. <laughs> 새벽 두 시까지?
아, 젊다 디프.
에, 에, 에.
아.
진짜 성원 씨 몸이 몇 개예요?
이러니까 네 시간 반밖에 못 자죠.
술을 먹, 술을 먹냐고 못 잤지. 두 시, 두 시까지 그래서 뭐 술을 먹고 놀다가 이제 대학생은 또 놀아야 되니까. 그래서 도-, 돌아와서 네, 잠을 자게 됐습니다. 너의 방학 스케줄의 장단점이 뭐야? 장점이 뭐야?
내 방학 스케줄의 장점은 이게 다시 돌아갔을 때 탄력적으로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
에너지를 줄 수 있다.
응, 응, 응.
단점은?
막 다른 사람들 성원이나 막 이렇게 바쁘게 살고 이럴 때 아, 좀 나만 너무 뒤처지나 싶어서 불안하기도 했는데 한 번쯤은 해볼 만한 경험인 것 같아요.
그러면 언니 일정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어, 나는 이게 어쨌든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다. 이게 장점이라면 이게 되게 양면적인 게 이도저도 아니게 될 수도 있다라는 게 단점일 수도 있다.
음. 음. 아, 중도다. 정말?
성원 씨는?
양면적이다. 저의 일정은 일단 가장 큰 장점은 너무 뿌듯해요. 그러니까 방학이 끝났을 때 나 너, 누구보다 잘 보냈다는 걸 알아. 그러니까 이렇게 꽉 채워서 살았으니까. 단점은 엄청 힘들어요. <laughs> 방학 때 쉬는 느낌이 전혀 안 들고 진짜 말 그대로 집 가면서 울었던 적도 되게 많고, 하다못해 제가 뉴욕에, 뉴욕에 돌아와서 한국 찍고 한국에서 하루 잤다가 바로 키르기즈스탄을 갔거든요. 키르기즈스탄을 이제 갔다 와서 그러니까 뉴욕에서 돌아왔어.
잠깐만, 다시 뭐라고?
공부를 하고 뉴욕에서 돌아왔어. 그 다음에 한국에 와서 하룻밤을 자고 키르기즈스탄을 갔었어. 근데 그렇게 돌아왔을 때 이제 아, 이제 할 만큼 했다. 좀 쉬자 이래, 이랬는데 갑자기 다음 주에 학교를 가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금요일날 입국을 했는데 바로 월요일날 학교를 가야 하는?
진짜 피곤했겠다.
그래서 음, 그냥 쉰, 쉰 느낌은 전혀 못 들고 힘들다는 게 단점?
근데 이게 정말 방학이라는 게 되게 상대적인 것 같아요.
응, 응, 응.
그래서 어, 나도 분명 잘 보낸 것 같은데 다른 사람 방학 생활을 보면 어,
음. 맞아, 맞아.
맞아.
쟤 너무 잘 보냈다.
<laughs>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대학교 방학은 총 일곱 번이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 일곱 번을 한 번은 성원 씨처럼 미친 듯이 일하고 보내고 한 번은 저처럼 적당 적당히 보내고 한
음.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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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적당히.
응, 응, 응.
번은 하은 씨처럼 이렇게 완전 힐링 타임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지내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음. 다시 또 찾아온 그림.
와, 너무 귀엽다.
이거 완전 그림일, 유치원 때 썼던 그림일기 같다.
가장 이상적인 방학이니까 미래형으로. 어, 벌써 이천이십 년이네.
이걸 이
아...
어머니 말고
볼까요?
어, 너무 민망한데? 하나, 둘, 셋, 짠!
짠.
자, 저의 가장 이상적인 방학은 올 이번 방학 때 꼭 하루 정도는 이렇게 보내고 싶은데 이게 노천탕이야. 노천, 노천탕이라 써져 있어. 그래서 가족끼리 온천에 가서 쉬다가 또 겨울에는 노천탕을 가야 해요. 위에가 춥고 아래가 따뜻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노천탕에 가서 구운 계란을 까먹고 이제 돌아오는 길에 저희가 맨날 가는 그 노천탕 쪽에 쌈밥집이 되게 유명한 데가 있거든요.
<laughs> 어, 알지.
엄청 좋아하는. 그래서 그 쌈밥집에 가서 저녁을 먹고 집에 와서 스크린을 내리고 아이스크림을 먹으면서 영화를 보고 잠드는 거야.
디테일하게 우렁이도 그려주셨네요.
맞아요. 여기 쌈밥 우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 행복한, 행복한 겨울방학.
<gasps> 그림 너무 귀여워요.
나랑 비교돼.
보시다시피 오늘은 하루 종일 이불 밖으로 나오지 않았다가 제 소원입니다.
<laughs>
가장 행복한 겨울방학 아닐까요?
저는 방학 중에 제 생일이 있어서 제 생일인 날을 그려보았는데요. 생일이 되면은 항상 많은 사람들한테 축하를 받고 태어나줘서 고맙다는 말을 들으면서 되게 사랑받는 기분이 들고 행복하잖아요. 그렇게 제 겨울방학이 하루하루가 사랑받는 느낌 가득하고 행복한 날들이었으면 좋겠어서 제 생일을 그려보았습니다.
여러분의 방학은 어떤 모습인가요?
어떤 방학이든 의미 있고 행복한 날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벌써 겨울방학인데요. 이천십구 년 모두들 정말 수고 많으셨고 이천이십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안녕!
안녕.